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예수님의 말씀은 마가복음 1장 17절 오라 그리고 나를 따르라 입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호수에 가셨어요. 그리고 그곳에서 고기잡이를 하려고 그물을 던지고 있는 시몬과 형제 안드레를 보셨어요. 예수님께서 그 둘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라 그리고 나를 따르라. 예수님께로 간다는 것은 누가 억지로 보내서 마지못해 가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원해서 스스로 찾아가는 겁니다. 부모님이 억지로 시키는 것은 참 싫죠? 그러나 내가 하고 싶은 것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하지요. 왜 부모님이 하라는 것을 할 때는 시간이 그렇게 안 가는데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할 때는 시간이 빨리 가는 걸까요? 시간은 오늘이나 내일이나 똑같이 지나가요. 그렇지만 내가 좋아하는 것을 하면 그것이 너무나 즐거워서 시간이 가는 줄 모르고 빠져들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내가 싫어하는 것을 하면 계속 시계만 쳐다보니 내가 기대하는 것만큼 시계바늘이 빨리 움직여주지 않는 것처럼 느끼는 것뿐입니다. 예수님께서 시몬과 안드레를 부르실 때에는 억지로 끌고 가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는 모두들 즐거운 마음으로 따라갔지요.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말이에요. 그럼 왜 제자들은 자기들이 해야 할 일이 있었는데도 예수님께서 오라 그리고 나를 따르라 라고 하셨을 때 곧바로 자기가 하던 일을 놓아두고는 예수님을 즐겁게 따라갔을까요? 무엇이 중요한 것인지를 알았기 때문이에요. 해야 할 일이 참 많아요. 공부도 해야 하고 친구들과 놀이도 해야 해요. 어른들은 직장에 가야 하고 집에 돌아와서는 집안일도 해야 하지요. 그렇게 할 일이 많은데 그 모든 일을 다 해야 한다면 순서를 정하는 것이 중요해요. 아주 중요하지 않으면 나중으로 미룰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미뤄서는 안 돼요. 그 중요한 일이 예수님을 따르는 일이었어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을 선택했어요. 오라, 그리고 나를 따르라. 라는 예수님의 말씀에 그들의 대답은 네! 였습니다. 내가 해야 하는 일들 중에서 제일 먼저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일은 무엇이 있나요?